자, 앞으로 딱 2년 뒤 2026년이 되면요. 여러분의 월급 통장부터 주택담보대출, 투자 포트폴리오까지 정말 모든 게 바뀔 수가 있습니다. 정부가 새로운 금융규칙들을 쫙 발표했거든요. 이게 우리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지금부터 알기 쉽게 핵심만 쏙쏙 뽑아서 알려드릴게요.
네, 2026년 말 그대로 돈의 규칙, 즉 게임의 룰이 바뀝니다. 새로운 투자 기회가 확 열리는가 하면 반대로 부동산 대출의 문턱은 더 높아지죠. 이 변화의 흐름을 잘 타기 위해서 우리가 뭘 준비해야 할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내용은 크게 네 가지입니다. 먼저 국가 경제의 큰 그림을 보고요. 그 다음엔 더 공정해질 주식시장 이야기, 그리고 우리를 보호해줄 제도들과 마지막으로 우리 일상의 힘이 될 새로운 금융 지원까지 차례대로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돈의 물길을 바꾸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돈이 좀 부동산 쪽으로만 너무 쏠렸잖아요. 이 흐름을 이제 반도체나 AI 같은 대한민국의 미래 먹거리 산업으로 돌리겠다. 그런 큰 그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계획의 핵심 동력이 바로 이 국민성장펀드입니다. 규모가 얼마냐면요. 무려 30조 원. 매년 이 어마어마한 돈을 대한민국의 미래를 책임질 첨단 산업에 쏟아붓겠다는 건데요. 이게 국가 예산의 거의 5%에 달하는 엄청난 규모입니다.
자, 그럼 반대로 부동산 시장으로 가는 돈줄은 어떻게 될까요? 이건 꽉 조입니다. 은행이 주택담보대출 해줄 때의 위험 부담을 더 높인다는 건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결국 우리처럼 대출받으려는 사람들의 심사 문턱이 더 높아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내 집 마련 계획 있으신 분들은 이거 정말 꼭 알아두셔야 하는 변화입니다.
그렇다면 새로운 투자 기회는 어디서 찾아야 할까요? 바로 이 BDC, 기업성장 집합투자기구가 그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좀 말이 어렵죠? 쉽게 말해서 예전엔 소수의 전문가들만 참여했던 그런 유망 벤처기업 투자를 이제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도 주식 사듯이 쉽게 할 수 있는 길이 열린다는 겁니다.
그 외에도 두 가지 변화가 더 있는데요. 주택담보대출 받을 때 내는 수수료 부과 방식이 좀 더 합리적으로 바뀌고요. 또 정책 자금이 수도권에만 몰리지 않고 지방으로 더 많이 흘러가게 됩니다. 국가 경제의 균형을 맞추려는 시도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경제의 물길을 바꿨다면 이제 그 물이 흐르는 시장 자체를 더 깨끗하고 투명하게 만들어야겠죠? 두 번째는 투자자와 기업 모두를 위한 공정한 규칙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바로 자사주 공시 강화입니다. 혹시 기업이 사들인 자사주를 주가 부양에 안 쓰고 다른 꽁꽁이로 쓸까봐 불안하셨던 적 있으시죠? 이제 자사주를 1% 이상 가진 기업은 이걸 어떻게 쓸 건지 그 계획을 의무적으로 그것도 1년에 두 번씩이나 공개해야 합니다. 투자자 입장에선 예측 가능성이 훨씬 높아지는 거죠.
그리고 외국인 투자자들을 위한 문턱도 낮춥니다. 이전에는 자산 10조 원이 넘는 아주 큰 대기업만 영어로 공시할 의무가 있었는데 이제는 그 기준이 자산 2조 원 이상 기업까지로 확 넓어집니다. 더 많은 해외 자금이 우리 증시로 들어올 수 있는 길을 터주는 셈이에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제 투자자들은 기업에서 큰 산업재해가 있었는지, 임원들이 받는 보수가 회사 성과랑 관련이 있는지, 그리고 회사가 정확히 어디서 어떻게 돈을 버는지를 훨씬 더 쉽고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한마디로 기업의 투명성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리는 조치들이죠.
자, 이제 좀 거시적인 경제 이야기에서 벗어나서요. 우리 지갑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금융소비자 보호인데요. 우리의 부담은 줄여주고 안전망은 더 튼튼하게 만드는 그런 변화들입니다.
여기서 가장 큰 변화는 햇살론입니다. 예전엔 이름도 비싸고 조건도 복잡해서 헷갈렸던 4개의 서민금융 상품이 있었거든요. 이게 이제 일반 보증하고 특례 보증 딱 두 가지로 아주 깔끔하게 통합됩니다. 더 이상 뭘 신청해야 할지 고민할 필요가 없어진 거죠.
그리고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바로 금리입니다. 햇살론 특례보증 금리가요, 무려 15.9%에서 12.5%로 크게 낮아집니다. 정말 큰 폭이죠. 특히 사회적으로 배려가 필요한 분들은 9.9%라는 한 자릿수 금리까지 적용받게 되니까 금융취약계층의 이자 부담이 확 줄어들게 되는 겁니다. 혹시 인터넷 쓰다가 나도 모르게 유료 서비스에 가입됐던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 바로 그런 다크 패턴, 그러니까 온라인상의 교묘한 눈속임 상술을 막기 위한 가이드라인이 드디어 금융권에도 도입됩니다. 소비자를 현혹하는 그런 꼼수는 이제 통하지 않게 되는 거죠. 그 외에도 우리를 지켜주는 보호막이 더 단단해집니다. 이제 대출을 미리 갚을 때 내야 했던 중도상환 수수료 부담이 줄어들고요. 은행이 금리를 마음대로 올리기도 더 어려워집니다. 특히 만약 불법 사금융 피해를 입었다면 딱 한 번만 신고하면 모든 구제 절차를 한 번에 밟을 수 있는 원스톱 시스템도 생긴다고 하네요.
자, 드디어 마지막 파트입니다. 이번엔 청년부터 부모님 그리고 어르신들까지 우리 모두의 생애 주기에 맞춰서 어떤 실질적인 금융 혜택들이 기다리고 있는지 하나씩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청년분들은 지금부터 귀를 쫑긋 세우셔야 합니다. 청년 미래적금이라는 게 새로 나오거든요. 이게 뭐냐면 3년 동안 매달 50만 원씩만 꾸준히 넣으면 2천만 원이 훌쩍 넘는 목돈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엄청난 기회예요. 왜냐? 정부가 납입액의 무려 최대 12%를 지원해주거든요. 이건 그냥 이자가 아니라 거의 보너스 수준이죠. 심지어 비과세입니다. 정말 파격적이죠?
가족과 어르신들을 위한 지원도 아주 든든해집니다. 육아휴직 중인 부모님들은 보험료 부담을 덜 수 있게 되고요. 우리 아이들은 더 쉽게 체크카드를 쓸 수 있게 됩니다. 또 은퇴 후에는 가입해둔 종신보험금의 일부를 미리 당겨서 생활비로 쓸 수 있는 길도 모든 보험사에서 열리게 됩니다.
특히 은행이 너무 멀어서 불편했던 분들께는 정말 희소식입니다.
은행 대리업이라는 제도가 새로 도입돼서요. 이제는 가까운 우체국에서도 은행 대출 상담 같은 전문적인 업무까지 볼 수 있게 됩니다. 금융 서비스를 받으려고 굳이 멀리까지 나가지 않아도 되는 거죠. 자, 오늘 내용 한번 정리해볼까요? 2026년 금융제도는 크게 네 가지 방향으로 바뀝니다. 첫째, 경제적으로는 미래 산업에 집중 투자하고요. 둘째, 시장은 더 투명해지고, 셋째, 소비자는 더 강력하게 보호받게 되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일상에는 새로운 맞춤형 지원들이 생겨납니다.
네, 이것이 바로 2026년부터 시작될 새로운 금융의 규칙입니다. 돈의 흐름이 바뀌는 이 거대한 전환점에서 여러분은 과연 어떤 기회를 잡고 또 어떤 위험을 피해야 할까요? 이제 여러분만의 전략을 세울 시간입니다.